함께 드리는 대림절 기도문, 평화의 왕으로 오소서. 주님, 이 땅에 평화를 내려주소서. 권력 있는 자들이 전쟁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상흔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그들의 위협이 큰 공포로 느껴집니다. 무시하자니 그들의 입이 너무 크고, 반응하자니 그들의 입이 너무 가볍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들이 가진 권위와 권력은 우리가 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땅의 사람들을 볼모로 삼아 자신들의 이익을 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쟁의 공포를 통해 자신들의 산업을 살찌우고 그 얼굴에 탐욕의 기름이 흐르게 하고 있습니다. 평화의 주님, 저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시어 약한 자를 겁박하지 못하게 하소서. 저들의 손을 씻어주시어 더 이상 피 흘리기를 탐하지 말게 하소서. 주님, 평화의 주님으로 오소서. 인류 역사는 갈등과 분쟁, 그리고 전쟁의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공포의 균형으로 평화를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계절에 사람들의 마음을 돌이키시어 주님이 주시는 평화만이 참 평화임을 깨닫게 하소서. 주님, 평화의 왕으로 오소서. 긴 세월 동안 갈등과 분열이 반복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셔서 화해의 기운이 깃들게 하여 주시고 서로 오가며 형제자매의 사랑을 나누고 마침내 마주 앉아 평화의 길을 찾게 하소서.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말고 손에 손을 잡고 정의와 평화, 생명과 평화가 서로 입맞춤하는 세상을 만들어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